팔팔난방은 중대형 채널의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입맛에 맞는 광고 등의 의뢰를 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실제 고객의 주거 환경이나 난방 조건을 사례로 한 영상을 제공하오니 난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제 한번 유튜브 메시로 메시로. 이 배관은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색이 나죠? 이거는 피피씨라는 배관인데, 이건 원래 냉수 전용 배관이에요. 이게 팔십 년대에 많이 깔았는데 그때 당시에는 동배관 위주로 할 때 이게 가격이 싸고 작업성도 이게 빨라요. 근데 이거는 원래는 냉수 전용 배관이에요. 근데 여기는 난방에다 깔았는데 여기 개별 난방이라 압력이 세지 않아서 호스들 수명 보면 앞으로도 좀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압이 오 킬로그램 이상 걸리면 터지는 배관이에요. 특히 뜨거운 물에서. 근데 여기는 다행히 뭐 삼 킬로그램 이내, 이 점 칠 킬로그램. 근데 얘가 옛날 방식의 옥상에 탱크가 있고 했을 때 피피씨 배관은 감압변을 밖에다 안 걸면은 압이 오 킬로그램가 넘어가요. 그러면 이게 쪼개지면은 세로로 쪼개지는 게 아니라 가로로 대나무처럼 쪼개지는 거예요. 나중에 더 쓰시다가 배관이 터지면은 누수 탐지를 한 번은 해볼 수 있는데 했는데 또 다른 데가 터지면 이거는 교체하셔야 되는 거예요. 전체를 걷어내고 건식을 까시든가. 실제는 난방 전용이나 온수 전용은 아니에요. 부속을 잘 보시면은 고무링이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는 칼텍 전용 호스 부속이에요. 웬만한 데는 잘 없죠. 낄 때 보면은 이렇게 고무 바킹이 이렇게 박히죠. 어? 이렇게 이렇게 보면 고무 바킹이 얘를 자꾸 엑셀 스타일로 링이 이 잠그면 조여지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엑셀하고 똑같아요. 요 안에 고무 링이 두 개가 있었죠. 이렇게. 요게 얘가 잠그면서 얘가 이제 이렇게 꼭 잡아준다는 거예요. 누수 방지. 부속은 일반 엑셀 부속보다는 얘가 조금 더 비싸. 그래 천 원 차이예요. 한 개당. 소비자분들이 요걸 보고 아, 거기 링이 달려있는 그런 부속도 있더라. 그런 걸로 좀 해주세요 하면은 설비 사장님들이 이런 거를 어떻게든 갖다가 해주시면 온냉수도 갈았는데 저기도 똑같이 이런 부속으로 갈았어요. 그러니까 엑셀 전용 부속도 있지만은 이렇게 피피씨와 이렇게 엑셀 십오 밀리미터를 연동해서 베란다 난방을 하는 방식이에요. 얘는 일반 엑셀 부속도 여기에 맞아요. 근데 좀 불안스러우니까 이렇게 쓰시면은 한결 어, 마음이 놓이신다는 거예요. 이음매서 셀 걱정이 없다는 거죠.
음, 이렇게 하고 저희가 베란다 확장도 이렇게 난방을 깔면은 효율이 같은 물인데 여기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져요. 더 멀면 원래 안 뜨뜻해야 되는데 같은 배관으로 돌아서 이렇게 나가는 건데 이쪽이 훨씬 더 뜨뜻합니다. 이따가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미장을 칠 거예요. 높이는 얘랑 맞춰서 저희가 어, 미장을 바르고, 화장실 라인도 이렇게 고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거실 라인에서 잘라서 화장실로 들어갔다가 우리 알루미늄을 깔고 나오고 타일을 다시 붙이시면 화장실도 난방이 되는. 그러니까 베란다 확장하는 데가 춥거든요. 추우면 그만큼 손실이 많은 거예요. 이 여기 차가운 것 때문에 거실 온도가 급격히 어, 안 맞아요. 거실 온도가 보일러가 그러니까 두 번 돌고 네 번, 다섯 번 돌아도 온도 맞추기가 힘들죠. 이렇게 알루미늄을 깔아서 이쪽이 여기보다 더 뜨거우면 저쪽 냉기 들어오는 걸 얘가 같이 상쇄시켜서 거실 온도를 올리시는데 빨리 올려서 보일러를 세우는 그런 게 난방, 절약 난방하는 거예요. 나 절약이라는 게 어, 특별히 요즘은 뭐 보일러 조절기로도 이렇게 몇 프로는 조절, 어, 절약을 하고 그런 것도 좋은데, 실제는 이렇게 확장한 데들은 보일러를 암만 조절하고 그 애를 시간 맞춰서 뭐 이렇게 쓰셔도 난방 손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지양하시는 게 좋고, 차라리 이렇게 한 평이라도 깔고 이렇게 하면은 훨씬, 훨씬 그게 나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속 하나도 좀 꼼꼼히, 앞으로는 저희가 설비에 대해서 소비자분들이 궁금하시거나 살면서 좀 도움이 되는 제가 아는 범위에서 제가 하나씩 이렇게 올려드리면 그런 걸로 참고하시면은 집수리 해갖고 사시는데 좀 한결 이 난방에 대해서 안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난방은 한 번 얘가 어디서든 누수되면은 엄청 고생하는 게 이 부속 하나 때문에 고생하는 거예요. 요거 별거 아니지만은 이런 팁 하나를 알고 계시면 음, 설비 사장님한테 말씀하면 이런 부속으로 갈아드립니다.
여기서 이만큼의 남 배관이 똑같이 간격으로 있어도 얘가 십 도 나오면 얘는 십삼 도 이상. 그리고 배관이 제일 먼 데잖아요. 멀어도 여기가 더 뜨거워진다는 얘기지. 같이 몰타를 쳤을 때. 어, 얘도 이제 요 두께니까 몰탈 두께는 이제 같이 몰, 몰타를 치면은 그래도 여기가 더 뜨거워요. 하면. 그게 이제 알루미늄이 있고 없고.